여기 칠판이야.
네.
성냥개비가 삼각형이 있어.
네.
세 개가 있어. 어?
네.
이거를 성냥개비 두 개만 활용해서 이 삼각형 성냥개비를 없애봐봐.
아.
세 개 다.
상상이 안 가요 지금.
저 알 것 같습니다. 저 알 것 같습니다. 약간 넌센스처럼 기발한 것도 필요하거든요.
꼬아야 돼, 꼬아야 돼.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없애는 거야.
난장판.
그런 것도 나와. 그런 것도 나와.
혹시 성냥개비니까 불을 붙이는 건가?
그런 어떤 아이디어야.
나무니까 다 태우면 없어지는 거잖아.
오!
어? 근데 불을 어떻게 붙여?
아, 그러네. 성냥 두 개 가지고 불을 못 붙이나?
아, 나 기억난다.
자, 병재, 자 그러면
중간에 있는 그 삼각형 거기 있는 거 맞죠? 중간에 있는 거.
이거.
중간에 있는 거 삼각형 중에 두 개를 빼가지고 는을 만들어요.
우와.
는?
이렇게 되면은 삼각형 빼기 삼각형 은.
여기
이렇게 돼서 0이 되는. 일단은 키패드에 있는 모든 숫자 중에 3의 배수와 7의 배수를 제외한 숫자를 모두 눌러야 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쉽네.
키패드를 누르는 순서가 있어요, 근데. 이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 2의 배수, 두 번째 4의 배수, 세 번째 높은 수.
2의 배수, 5의 배수, 어? 높은 수가 뭐야?
제일 높은 수부터.
아닌 거부터 뺄게요. 3하고 7의 배수, 3의 배수와 7의 배수 빼야 되니까 9랑 10이랑 27, 15, 3.
9 빼야지. 14도 빼야 되나?
21도 누르면 안 되네요.
응.
잠깐만. 그러면 2의 배수를 눌러야 되면은 만약에 2랑 4가 있어.
네.
아무거나 상관없는 거야?
아니야. 2의 배수니까 2, 4 이렇게
그러니까 4의 배수인 거는 무조건 2의 배수니까.
아, 밑에서부터 올라간다고?
그렇지.
4의 배수 중에서만 높은 걸 3 먼저
먼저 쫙 고르고.
그렇지.
이해했다. 완전 이해했다.
그때
2의 배수, 4의 배수 높은 수가 한 번에 2의 배수 다 누르고 마지막에 높은 수가 아니고 2의 배수이면서 높은 수를 한 번에 가고 위에서부터 누르러 가는 것 같은데?
아, 그 세 개가 통합되는 거?
동시에
통합되는 거? 세 개를 모두 통합하는 거?
그게 아니야?
세 개를?
몽업이니까.
우선순위는 다음과 같다니까.
따로 따로 따로가 아니라 다 합쳐서.
같이
합쳐서. 그러면 높은 수부터 쭉 내려오는 게 맞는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지.
거고 높은 수부터 4의 배수를 먼저 그냥 쫙 누르면 돼.
어.
그런 다음에 높은 수부터 2의 배수를 쫙 누르면 돼.
어?
쉽게 얘기하면.
이거를 따로 하지 말고 세 개를 한꺼번에 그냥
합치라는 거죠.
그치, 그쵸. 가장 많은 조건을 차지하고 있는.
그냥 이렇게 섞어버리면.
그렇죠.
5가 아마 마지막일 거예요.
그렇지.
네.
지금 다 의견 통일된 것 같은데?
그리고 41.
자, 눌러볼까 이제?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41부터 차례대로 내려올게요.
네.
41은 당연히 아니고.
41 안 되죠.
안 되죠?
32.
32.
32 다음에 28은 안 되고요.
안 되죠. 자, 16은 누르고
16. 12는 3의 배수.
아, 안 되고.
8.
8 눌러야지.
그다음에 4.
4. 자, 2의 배수 쭉 이제 내려오면 돼요.
자, 이제 2의 배수 34 눌러야지.
40부터.
2의 배수니까.
34.
22.
22 있어.
10.
2.
2.
2.
이제
이제 높은 숫자부터 가야지.
그래 41부터 가야지.
41부터 내려와야 돼.
네.
네, 41.
29.
29.
25.
5. 잠깐만요. 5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마지막.
오케이.
끝.
야, 이거
동현아 때라.
네.
동현아 때라. 이거 니 또 때려 빼. 하나, 둘, 셋, 셋. 때려! 때려!
저희 A동 들어와서 가방 찾았거든요.
그거 룰을 쭉 읽어줄게요. 준비되시면.
네, 준비됐습니다.
키패드에는 1, 2, 3, 4의 숫자가 각 두 개씩 그려져 있다. 같은 숫자 두 개를 연결하는 가상의 선을 그려야 한다. 네 개의 가상의 선은 서로 만나지 않고 네 개의 가상의 선을 모두 그렸을 때 빈칸은 존재하지 않는다. 같은 숫자 두 개 중 왼쪽에 위치한 숫자를 시작점, 오른쪽에 위치한 숫자를 끝점으로 간주한다. 첫 번째 가상의 선부터 네 번째 가상의 선까지 차례대로 그려나가는 방식으로 버튼을 누른다. 이상이에요.
한 번만 더 읽어주세요.
알겠습니다.
룰을 설명해 주자마자 한 번에 이해는 했는데 혹시나 해서 한 번 더 설명을 해달라고 했고 그 사이에 저는 풀고 있었죠. 어? 요거 좀 간단히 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에 무조건 글로 갈 수밖에 없는 것들을 먼저 찾았죠. 자, 봐봐요. 뭐냐면 왼쪽이 시작점, 오른쪽이 끝점이에요. 그럼 1번에서 1번으로 이어지면 돼요. 근데 만약에 얘가 이렇게 이어지면 2번이 이렇게는 못 가. 여기 선이 그어져 있어서 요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미리 다 그어봤어요. 그랬더니 모든 걸 포함하는 선이 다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봐봐요. 1번부터.
왼쪽에 시작해야 무조건?
네, 1번. 1번 이렇게 갔죠?
자.
됐죠? 자, 2번.
왼쪽에 시작했잖아.
왼쪽부터 시작해야죠. 여기.
그럼 여기서 시작해야지.
맞아요.
여기 이렇게 가야지.
그러면 이렇게가 2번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2번까지.
네, 네.
그렇지.
3번.
3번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야 돼.
3번은 밑으로. 그렇지. 그래야 이어지지.
그래야 4번이 가지. 오케이. 4번은 요렇게.
4번은 왼쪽부터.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동이야.
가뿐하게.
자, 우리 가방 하나 풀었습니다. 봤더니 4는 무조건 길이 하나더라고요. 그러면 2는 그 밑으로 못 가니까 돌아서 간 거고. 이런 식으로 연결했던 것 같아요.
설명해 드릴게요.
같이 들어요?
키패드의 빈 버튼에 숨겨진 표시는 다음과 같다. 다음 화살표의 지시에 따라 25개의 버튼을 모두 눌러야 한다.
모두.
25개.
가장 먼저 눌러야 할 버튼과 가장 마지막에 누를 버튼을 찾은 뒤 순서대로 모두 누른다.
뭐야, 그걸 어떻게 찾아?
그렇죠?
거기 키패드가 다 비어 있죠. 그 화살표가 안 떠 있고.
맞아, 맞아. 어.
네네.
제가 지금 다음이라고 되어 있는 그 화살표 그림을 말로 설명해 드릴게요.
오케이.
오른쪽, 아래쪽, 오른쪽, 아래쪽, 왼쪽.
확인이요. 다음 줄이요.
위쪽, 오른쪽, 위쪽, 오른쪽, 위쪽.
네, 마지막 줄이요.
위쪽, 왼쪽, 왼쪽, 오른쪽, 위쪽.
오케이, 찾았다. 오케이, 찾았다.
사실 저는 쉬웠습니다. 저는 머릿속에 이미 다 나와 있었어요. 그런 거는 사실 거꾸로 하면 또 반대로도 쉬울 수가 있거든요.
응, 맞아. 이거.
거기가 시작점 같아. 왜냐면 얘로 들어올 수 있는 화살표가 없어.
끝점이 이거야. 끝점이 이거야.
봐봐, 그러면 시작을 여기서 해볼게.
그러니까 첫 점이 여기고 끝점이 여기잖아.
시작해볼게. 내려가면서.
아니, 해봐요.
해봐봐요.
이렇게 가야지. 이 화살표 들어가는 거야, 이제. 네, 화살표 들어가는 거야.
아, 이렇게.
아니, 그 위에다가 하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네. 하나 더 올라가고, 네, 쭉.
하나 더 올라오고, 쭉.
하나 더. 네, 옆으로 하나 더.
한 번 더 가.
네, 올라가고, 옆으로.
올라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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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옆으로, 옆으로. 그렇지. 한 다음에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오고. 아, 우리 장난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장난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되겠어, 되겠어, 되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장난 아니야. 야, 얘기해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A동 가방 2개 풀었습니다.